김민석 국무총리죠.
음,
이분이 지금 조금 논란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.
음.
지금 64년생이거든요.
용띠시네.
5월 29일이에요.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그 아마 생일이 그게 맞을 거면은 부인 자리가 조금 약해야 되는데 와이프가 있으신가 모르겠네.
<laughs> 모르겠어. 그거 나오잖아요.
아니 그냥 그분 생일이 그렇다면은 부인 자리가 좀 약해서 계신가? 아니면은 거의 뭐 혼자 계실 확률이 굉장히 높고 갑진생 용띠시란 말이지. 갑의 근성이 있으니까 국무총리라는 건 대통령 다음 서열이 있잖아. 의전 서열이. 아마 갑의 근성이 있으니까 제대로 자리를 맡으신 건 분명히 맞아. 근데 용띠 5월생 같으시면은 구설이라는 게 쫓아오는 수준이니까 조금 지금에 대해서 그 국무총리 김민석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뭐 유야무야 뭐 말들이 많겠지만 결론은 계속 국무총리로 가실 거야. 그분이 그래. 근성이 굉장히 조용하면서도 강한 사람이거든. 아마 운 충분히 있지.
운은 좀 있어요? 이분이? 어,
그러니까 운이 좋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비서실장이나 뭐 이런 급에서 더 업그레이드가 되신 거지. 그러니까 많은 이슈가 되고 뭐 그 비난하는 소리도 있겠지만 잘 이겨내실 거예요.
지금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. 그러면 몰라, 돈 뭐 받았다고 <laughs> 이런 논란인데,
그러니까 뭔 논란이 되는 거야?
9명한테 1,000만 원씩 받았다고요?
네, 그 9명한테 1,000만 원씩 받았다.
음. 그게 뭐 정치자금법 뭐 이런 걸로 뭐 얘기가 나오는 거야? 근데 그 정도 안 받은 사람도 어디 있어?
너무 조금 받았는데.
음. 아니 진짜 그러면 9명이 1,000만 원, 9천만 원이라는 거 아니야? 9억을 먹은 것도 아니고 90억을 먹은 것도 아니고 9천 가지고. 하긴 지금도 그 한때 그 정의당의 황희찬인가 그분인가 노회찬, 난 정말 개인적으로 그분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5천만 원 그것 때문에 당신이 자살을 하셨잖아. 근데 그 9천만 원 나는 몰라. 그래서 그런지 크지 않고 잘 그 이번에 국무총리 잘 해나가실 것 같아.
그거에 개의치 않는다.
진짜 우리나라 정치계에 그 노회찬이란 분은 정말 아까우신 분.
근데 예전부터 좀 사건이 많긴 하네요. 김민석 이분이.
그 데모부터 많이 하셨고 뭐 그 미 문화원 또 점거하셨고 막 이런 게, 근데 그 점거한 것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그 김민석이라는 사람이 왜 그렇게 데모를 하고 또 그렇게 미국 문화원을 이렇게 점거를 하고 했던 그 원인을 갖다가 보라는 거지. 그게 그렇게 큰 잘못은 아니었다는 거지. 만들려고 알리려니까, 그리고 또 그게 잘못된 걸 알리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. 그 양반이 뭘 갖다 욕심, 개인적 사리 그것 때문에 한 건 아니기 때문에. 그리고 아무튼 조용하면서 굉장히 강력하시고 강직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런 지금 있는 얘기들도 잘 이겨내실 거예요.
운이 있다?
너무 좋지.